예, 느낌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진짜로 어떠셨어요, 영화? 아, 예. 영화가 어떠냐니까 잘생겼다고.
아, 영화가 잘생겼다.
<laughs> 영화가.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니, 일단 고생 엄청 많이 하셨겠구나라는 생각 들고 조정석 씨가 아니었으면 이 역할을 누가 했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어, 뭐 영화 이제 뭐 끝난 지 좀 됐지만 개봉 앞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일단 어, 오늘 그 하루가 굉장히 길었거든요.
언론 시사 하시고.
예, 예, 예. 아, 여러분들 이렇게 어, 뵈러 여기까지 오기 전에 언론 시사회를 마치고 왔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환하게 아주 예, 되게 즐겁게 이렇게 보셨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아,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정말.
예. 아, 감사한 마음 예 많으시죠?
예. 예, 그렇죠. 오늘 같은 날이 기- 사실 저희들한테 진짜 가장 떨리는 날이거든요.
그쵸.
첫 선을 뵈는 날.
그니까요.
네.
예. 기자님들에게 언론 시사회도 하고 또 이제 관객분들에게도 첫 인사드리고 너무 뭐.